주연테크 굿워크 D1V56G PC의 자존심. 주연테크 2024 굿워크 D1 코어 i3 인텔 13세대는 최근 사용자들 사이에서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인텔의 최신 13세대 코어 i3 프로세서를 탑재해 일상적인 작업과 멀티태스킹에 훌륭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8GB의 메모리와 256GB SSD는 빠른 부팅 속도와 원활한 데이터 처리 속도를 제공해 주기 때문에 일반적인 사무용이나 가벼운 게임 플레이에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디자인 면에서도 블랙 컬러로 세련된 외관을 자랑하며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아 책상 위에서도 깔끔하게 자리 잡습니다. 또한 윈도우즈 11 홈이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어 최신 소프트웨어와의 호환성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AS 서비스도 제공하니 사용 중 문제가 생겼을 때 안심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전반적으로 주연테크의 굿워크 D1은 뛰어난 성능과 안정성으로 가성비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IT 기기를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을 고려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여러분, 주연테크의 4K UHD 모니터 USB-C 65W 피벗 화이트 모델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이 모니터는 디자인과 성능 모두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특히 화이트 색상이 인테리어와 잘 어우러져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십니다. 화질은 정말 뛰어나고 4K 해상도로 세밀한 작업이나 영상 감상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IPS 패널 덕분에 색감도 생생하게 표현되죠. 또한 USB-C 포트로 연결 시 충전까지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맥북 사용자들에게 특히 사랑받고 있는 이유이기도 해요. 설치도 간편하고 피벗 기능 덕분에 화면을 세로로도 사용할 수 있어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가성비 또한 뛰어나기 때문에 4K 모니터를 찾고 계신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일부 사용자는 C타입 연결 시 자동으로 켜지지 않는 단점이 있다고 언급하였지만 전반적으로 매우 만족스러운 제품이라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주연테크 리오나인터보 게이밍 PC 데스크탑 CG37F46TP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최신 인텔 i7-13700F 프로세서와 RTX 4060 Ti 그래픽카드 덕분에 게임 성능이 뛰어나고 고사양의 게임도 부드럽게 실행됩니다. 사용자는 조용한 작동 소음에 놀라고 설치 또한 예상보다 간단하다고 전합니다. 윈도우즈 11 프로가 기본 탑재되어 있어 최신 기능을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전반적으로 성능과 편리함을 모두 갖춘 이 PC는 게이머들에게 강력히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